야, 그 매운 게 좀 사라져. 아, 뜨거워. 딱 적당하게 우리가 좋아하게.
응.
그치? 우리가 딱 좋아하는 식감으로.
Let's get it.
어디 갔어?
와우. 와우.
고구마 안 넣네.
맞아, 고구마 밑에 넣어야지.
그 넣어야 되잖아.
아, 넣어야지.
그 하이라이트는 이 고구마.
밑에다, 밑에다. 그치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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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니, 이 고구마가
여기, 여기, 여기 비었잖아.
배고파?
<laughs> 거기, 그 사이, 그 사이.
<laughs> 아니,
옳지, 옳지.
아까 시장에서 산 거 이거나 좀 먹고 있어볼까? 예?
이렇게 좀 시커매.
오케이.
와, 군고구마 냄새나.
우와!
우와, 뭐야?
너무 뽀얘.
그러니까 좀 놀랬어.
<laughs> 아, 너무, 너무 뽀얘.
뽀얘서.
잠깐만.
아삭.
이거.
익었어?
아.
안 익었지?
어. <laughs>
<laughs> 이게 안 익어서 뽀얀 거야.
어. 아우.
<laughs>
익었어?
익었어, 익었어. 언니 쟤 좀. 와, 이거 대박이다.
너무 맛있는데?
너무 맛있다.
잠깐만.
뭐야? <laughs> 언니 저기다 오줌 싸는데. 응? 짱구.
나,
뭐야?
야, 야, 야. 얘네 봐라. 강아지들은 이제 또 다른 거를 먹으면은 그러니까. 닭만 물에다가.
언니.
오예.
우와, 미쳤다. 용키.
장구는 저쪽에다.
네, 미친 듯 먹죠.
우리도 일단 좀 먹자야.
그러자. 얘랑. 우와! 이래서 얘네들이 맛있게 먹었네.
와. 와.
아니, 너무 연해.
너무 맛있다.
맛있네. 진짜 맛있다. 아, 따뜻하지.
와. 와.
약간 계곡 놀러 와서 먹는 느낌이야.
나 지금 그 말 하려고 그랬는데.
배부르다. 끌고 다닐 수 없어.
아, 슬리퍼 하나 살까? 그러면?
뭐지?
아.
아! 저희 노래요?
저희가 근데 아마 노래를 알실.
잘 모르시. 그거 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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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힙 하면 내가 머리 어깨 이렇게 하면 되죠. 자, 시작.
<laughs> 나 부끄러워. 나 이런 거 못해.
아, 빨리! 빨리! <laughs> 빨리 해야 돼, 이거는. 아, 왜 이러는 거야?
예, 한번 불러볼게요.
그래.
박수 좀, 박수.
이 템포 안 맞는데? <laughs> 언니 이거 템포 안 맞네.
힙, 힙,
머리, 어깨, 무릎, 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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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힙,
히히히히, 힙, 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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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힙. 오, 칼질. 감사합니다. 저희는 마마무예요. 마마무.
네. 아, 마마무다. 머리, 힙, 힙.
<laughs>
힙을 알려드리기가 너무.
좀 그랬다.
자, 이제 가볼까?